안녕하세요. 꿀팁 상담소입니다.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저렴하게 배달을 시켜 먹고 싶은데요. 무슨 방법 없을까요?
요기요 제휴마케팅팀 이종섭님으로부터 꿀팁이 도착했습니다. 모르면 눈물나는 요기요 활용법을 확인하시겠습니까?
요기요에서는 중복으로 할인을 받아 더 싸게 음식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그 꿀팁을 대방출해드리겠습니다. 오월부터 진행 중인 포장 첫 주문 쿠폰 이천 원과 오늘의 할인 브랜드는 중복 할인이 되기 때문에 두 번 할인을 받아서 더 저렴하게 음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멕시카나에서 최대 칠천 원 할인을 받아서 치킨을 싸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편의점 포장도 런칭을 했는데요. 어, 픽업 이십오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품들, 그리고 맥주, 와인 같은 주류도 포장이 됩니다. 요기요를 통해서. 네. 게다가 이제 포장 음식 수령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니까 퇴근길에 주문해서 받아가면 싸고 그리고 빠르게 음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잘 모르시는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요기요에서는 주문하신 음식을 정성스럽게 사진을 찍어서 리뷰를 남기면 그 리뷰당 백 원씩 포인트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쿠폰이나 그다음에 오늘의 할인 등의 중복으로 할인이 되기 때문에 꼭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기 힘들어서 기프티콘 등으로 이제 생일 축하 메시지를 많이 전달하잖아요. 선물을 줄 때 상대방이 어떤 커피를 좋아하는지 또 어떤 음식 브랜드를 좋아하는지 몰라서 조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럴 때 요기요 선물하기를 활용하면 너무 좋습니다. 가격대 설정도 오천 원부터 오만 원까지 다양하게 할 수 있고, 보낼 때 재미있는 메시지 카드도 함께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세 명에게 선물을 하면 오천 원 쿠폰을
그리고 다섯 명에게 선물을 하면 칠천 원 쿠폰을, 그리고 열 명 이상에게 선물을 하면 어, 만 원 쿠폰을.
드리고 있어요. 지인들에게 선물도 하고 많은 혜택도 받아가는 이벤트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직도 요기요를 이용해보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어, 요기요 첫 주문 쿠폰 혜택도 꼭 놓치지 마시고요. 기존에 요기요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알람 설정을 꼭 온하셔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싸게 요기요 사용하세요. <laughs> 뭔가 너무 경건해.